안녕하세요. 시아시아 루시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아까 전에 그 떡볶이 토핑을 만들었어요. 아, 토핑이란다. 떡볶이를 만들었어요. 네. 그래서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떡볶이한테 떡을 잘 못 만드시는 분들도 있고 잘 모르신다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만들어 볼 거예요. 오늘은 컬러 클레이 되게 조금만 필요해요. 아니면 천사 점토도 괜찮고요. 다 괜찮아요. 점토 종류면. 네. 이거를 길게 길게 길게. 네, 이게 끝이에요. 이게 끝이에요. 아침에 이렇게 하루 정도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 쓰세요. 이렇게. 안 보이시구나. 이렇게. 보이세요? 네, 이렇게 썰어주시면 토핑이 완성돼요. 이거를 떡 토핑하고 싶으면 반대로 길게 말고 짧게. 네. <laughs> 이렇게 해서 떡 토핑 만들기였습니다. 빠이.